자, 삼각형 외심의 응용. 자, 외접원의 중심이 바로 외심이죠. 그리고 외접원이라는 것은 바깥에 접한 원이라 그랬어. 자, 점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자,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죠. 왜냐면 여기서 수직 이등분했을 때 길이가 같기 때문에 각도 같아요. 합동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XX 각이 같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수직 이등분선이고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각도 같겠죠. 합동이라 그랬습니다. YY 각이 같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수직 이등분선이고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각도 같겠죠. 그 다음에 ZZ 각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있잖아. 요거 각각의 각을 더하게 되면은 삼각형 총 각의 합은 180도인데 그거의 절반이기 때문에 각 X, 각 G, 각 Y는 90도가 되겠죠. 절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각 X, 각 Y, 각 G는 90도다. 자, 참고로 OA하고 OB하고 OC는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ABC에서 2X, 2X하고 그 다음에 2Y하고 그 다음 2G는 180도잖아. 왜? 삼각형 세 합의 합은 180도니까. 그런데 그것의 절반이기 때문에 각각의 하나씩 더해주면 당연히 90도가 되는 거고요. 자, 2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수직 이등분이고 그다음 각이 같다 그랬죠. 수직 이등분이고 길이가 같고 각이 같다 그랬어요. 수직 이등분이고 각이 같다 그랬어요. 여기. 자, 그러면 각 BOC 한번 볼까? 각 BOC라는 요 각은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거하고 요거의 요렇게 보면 요거하고 요거의 합이죠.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의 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 BOC는 그 점 더하기, 점점 더하기, 그 다음에 그 빈 점점이기 때문에 요거의 두 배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죠? 각 A 두 배라고 보면 된다. 자, 간단하게 자, 삼각형 ABC에서 각 A라는 것은 A 각이 있고 그 다음에 각 O는 요거의 두 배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죠? 자, 삼각형 ABC 외심 O가 주어질 때 선분 OA, 선분 OB, 선분 OC를 긋고 삼각형 OAB, 삼각형 OBC, 삼각형 OCA 모두가 이등변 삼각형임을 이용을 한다.
그치. 전부 다 각이 길이가 같고 각이 같기 때문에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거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너무 간단하게 풀 수 있겠죠. 다음 그림에서 점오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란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자, 요거, 요거, 요거의 각을 모두 더하면 몇 도라 그랬어요? 90도라 그랬죠. 그러면은 X각이 구해지는 거죠. 그리고 109번도 봐봐. 요 각 A는 있으면은 각 O는 이거의 두 배라고 그랬잖아. 그치? 요거, 요거, 요거가 요거, 요거, 요거 X가 이렇게 XX였으면 XXO기 때문에 이게 두 배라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65의 두 배라고 보면 됩니다. 내용 쉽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